안녕하세요, 고기마루입니다. 오늘은 남녀노소 누구나 잘 두루두루 즐기는 양념 소불고기를 해볼 건데요. 먼저 소불고기 하기 전에 양념육에 대해서 좀 오해를 많이 하고 계신 부분들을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. 양념육 하면 찌끄러지 고기, 거의 다 썩어가는 고기, 이런 고기 쓴다고 좀 손님들께서 오해를 하시는 부분이 많습니다. 근데 실제로 제가 직원 생활을 예전에 할 때 그런 부분들을 많이 겪었고 회의감도 많이 느꼈거든요. 맞습니다. 그렇게 좀 비양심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. 근데 다는 아닙니다. 저처럼 그냥 FM대로 하는 사람도 많을 거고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을 많이 보면서 뭐 회의감도 많이 느꼈고요. 진짜 와, 왜 저런 짓을 할까, 무슨 고기 팔아서 뭐 이건희 될 것도 아닌데 왜 저런 짓을 할까라고 생각도 많이 했는데, 제가 안 하면 되니까 그런 건 50원도 잘 받고, 그래서 저는 안 합니다. 저는 이런 FM 고기 씁니다. 자, 이 고기는 호주산 목심입니다. 알목심. 예, 뭐 물 건너왔기 때문에 냉동 상태로 당연히 들어오겠죠. 목심은 등심에서 머리 쪽 방향에, 그러니까 등심보다 더 위쪽에 있는 그런 부위고요. 구워 먹기에는 조금 질기죠. 그래서 시즈닝을 해야 구워 먹을 수 있는데 서양인들은 그렇게 먹고요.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불고기나 국거리 용도로 많이 쓰입니다. 되게 고소하고요. 가운데 뻥 비어 있는데 이건 제가 지금 떡지방 있는 걸 좀 파냈습니다. 이쪽 부위 보시면 빗살 무늬가 있는데 이쪽은 약간 살치발이 살아있는 쪽이고요. 아주 고소합니다. 얇게 쳐서 양념에 절이면 굉장히 소고기 특유의 구수하고 고소한 맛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이제 기계로 얇게 쳐서 양념 소불고기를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기를 잘 버무려서 진공 필름에다 바로 담습니다. 요즘은 배송도 나가고 또 손님들도 일회용 팩에다가 해드리니까 그 자체도 또 쓰레기가 되니 좀 꺼려 하시더라고요. 비닐에 차라리 해주면 안 되냐. 예, 두루두루 위생적으로도 진공을 잡는 게 좋고요. 손님들한테 쓰레기 안 생기게, 예, 그렇게도 좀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진공팩에다가 바로 담아서 진공을 잡아버립니다.
네, 이제 진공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이런 형태로 진공이 잘 됐죠. 선도가 아주 오래 갑니다. 보시면 여기 화면상에서는 잘 표현이 안 되겠지만 저는 양념을 초벌 양념식으로 하거든요. 일반적으로 양념육 판매하는 데 보면 그냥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양념에 아주 그냥 푹 절여서 담가 버리는데, 어떤 손님, 그런 손님 있더라고요. 예전에 제가 직원 생활할 때 그 양념 좀 짜고 주세요 그래요. 너무 양념이 많으니까 이렇게 고기를 덜어냈는데 진짜 제가 봐도 무게를 달아보니 고기는 얼마 안 되는데 금액수가 많이 나니까 양념 좀 한번 짜보세요. 그러니까 참 저도 좀 민망했는데 그래 진짜 실제로 짜보니까 고기가 요만큼밖에 안 돼요. 내가 사 먹는 입장이라면 아 진짜 좀 그렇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초벌 양념식으로 하고 이렇게 추가 양념을 드립니다. 이게 한 종이컵 한 컵 분량 정도 되는데요. 그냥 요 상태에서 바로 끓여 드셔도 충분히 국물도 잘 나오고 괜찮고, 조금 더 이 상태로 마셔서 조금 바싹 하시면 바싹 불고기가 되고, 요까지 다 부으시면 국물이 낭창한 그런 진짜 소불고기가 되겠죠. 이렇게 야채도 같이 이렇게 드리니까 야채까지 몽땅 넣어서 끓이시면 집에 가서 더 이상 하실 게 없습니다. 그래서 되게 편리해 하시죠. 네. 이상 양념 소불고기를 만들어 봤고요. 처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양념육 하는데 이상한 고기 절대 안 씁니다. FM으로만 하고 있고요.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겁니다. 이상 양념 소불고기 만들어 봤습니다.